1등급 받는 거예요. 그걸 바라고 원포인트 레슨을 받는다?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안녕하세요. 감짱TV 피지크 선수 박경택입니다. 오늘은 짧은 영상 하나 이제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사이드레터럴레이즈, 사레레 일명 측면 삼각근 운동이죠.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려고 해요. 모든 운동이 똑같습니다. 사이드레터럴레이즈, 측면 삼각근 운동 또한 측면 삼각근 운동으로만 운동하시면 돼요. 근데 많은 분들이 측면 삼각근 운동, 측면 삼각근으로만 운동을 하질 못해요. 거기에 대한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어느 정도 근육 한 10% 이하 좀 되는 분들을 보면 이제 측면이 이렇게 갈라지는 게 보이거든요. 요까지가 정면 라인이에요. 정면 라인. 그리고 요 측면이 있는데 제가 보니까 이게 두 개인 사람이 많아요. 두 개 아닌 사람도 있어요. 한 네 개인 사람도 있더라고요. 근데 두 개인 사람이 제일 많아요. 그리고 이 뒤는 이제 후면인데 이 상태에서 사이드 레터럴 raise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말짱 꽝입니다. 다 펴서 올렸다고 생각을 하는데 정면만 보이죠. 측면이 약간, 아주 약간 보이죠. 이렇게 되면 말짱 꽝이에요. 한 손으로만 고작 3kg 밖에 안 되는 무게로 한번 해볼게요. 잡아놓고 측면 봉우리 두 개가 보여야 돼요. 지금 여기 이 상태가 돼야 돼요. 이게 측면 삼각근이 올라갔죠? 이렇게 올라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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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올라갈 때 측면이 보여야 되는데 측면이 이제 타 들어가고 아파야 되는데 이 측면이 나오질 않아요. 대부분 이렇게 되거나 봉우리 두 개가 안 보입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측면쯤이 대피가 체지방률이 좀 많이 높으신 분들은 그냥 뭐 반팔이면 걷어붙여서 측면이 가장 뽕이 많이 올라오는 각대로 훈련을 하시면 그게 사이드 레터럴 raise인 거예요.
그 사이드레터럴레이즈 하나를 가지고 많은 설명을 할 수 있는데 회전이 안 되게 1번은 이 각 그대로 옆으로 팔을 다 펴고 들어올리면 엘보가 살짝 무리가 가고, 그리고 모든 것들은 다 펴버리는 순간 거기에 대한 힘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다 펴는 거는 지양하시고 약간 구부려 놓은 상태. 그리고 팔꿈치 뒤쪽이 하늘을 바라보는 느낌으로 다 내렸다가 다 올렸다가, 이 팔꿈치의 각은 약간 구부려져 있죠. 이 각은 절대 움직임이 없어야 돼요. 내려갈 때 펴지거나 올라올 때 구부러지거나 내려갈 때 구부러져서 올라오면서 펴지거나 이런 동작이 형성되면 안 돼요. 지금 얼핏 보면 제가 잘하고 있는 것 같아 보이지만 이것도 지금 편 겁니다. 이렇게도 이 정도도 아주 펴면서 운동을 하는 거예요. 정말 잘못된 동작이에요. 올리면서 이제 구부리는 것도 가급적이면 하지 마시고, 다 펴서 운동하는 사람도 있고 다 구부려서 운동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건 이제 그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그건 이제 운동 가치관의 관점인데, 약간 펴놓은 상태에서 올리면서 구부렸다가 내렸다, 구부렸다 내려왔다 해도 상관없어요. 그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걸 제어를 할 줄 모르는 사람이 올리면서 팔꿈치를 구부려버리면, 전 보세요. 저는 이제 다 펴는 거, 뭐 길게 길게 뻗는 걸 이제 선호하는데, 길게 길게 뻗는 걸 지향합니다. 근데 측면이 다 올라오죠, 두 개가. 근데 저 같은 사람이 올리면서 팔꿈치를 구부려도 괜찮아요. 여긴 다 올라오잖아요. 올리면서 이렇게 여기 다 올라오게 두 개가 보이게, 두 개 하나 둘. 지금 정면에서 거울 보면 참 잘 보이는데, 이렇게 다 폈다가 구부렸다가 폈다가 구부리면 돼요. 저는 해도 돼요. 근데 이게 제어를 할 줄 모르는 사람이 측면 삼각근 운동은 측면 삼각근으로만 할 줄 모르는 사람이 이걸 하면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길게 길게 뻗는 것부터 훈련을 하세요. 그거 말고도 수많은 길내기 운동법들이 있지만 그건 차츰차츰 이제 업로드 한번 해볼게요. 백날 해봤자 프레스, 사이드, 사레레, 추가라 운동 해봤자 이제 어깨 뽕이 생기지 않는 분들은 측면 또는 정면 또는 후면으로 운동을 할 줄 몰라서 안 생기는 거예요. 그냥 압이 딴 데로 다 들어가는 거지. 추가로 운동하면서 약간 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어깨 근육 중에서도 이 끝자락, 여기서 여기까지만 타 들어가요. 여기서 여기 안 타 들어가고. 그래서 이제 오늘도 어떤 카페에 한 이제 카페 뭐 아는 사람은 아닌데 질문하시더라고요. 내가 여기 끝은 없다, 봉우리. 근데 여기는 조금 있는 것 같더라. 그거 여기는 원래 없는 사람도 있냐? 이렇게 묻던데, 아니에요.
한 10만 명에 한 명꼴로 없는 사람도 있어요. 맞아요. 근데 그게 이제 지금 영상 보시는 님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여기는 그냥 이제 발달되지 않고 지방이 많고 근육이 작기 때문에 얘가 다만 이렇게 뽕이 안 생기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뿐이에요. 근육은 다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만들면 안 되고 여기를 만들어야 어깨 뽕이 생기는 거죠. 뭐 가슴 운동, 어깨 운동, 등 운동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쪽 부위의 운동을 하되 근육이 붙어있는 출발점에 근육이 많이 단련이 될 줄 알고 거기에 자극을 줄 줄 알아야 몸이 변화가 돼요. 안 그러면 그냥 헬스장 나와서 무거운 거 들면 쇠질하는, 그냥 노가다 하는 것밖에 안 되죠. 그래 놓고 뭐 약하는 사람, 뭐 근육 많으면 무조건 저 약쟁이다 그러고, 그게 답답해요. 저는 너무. 지가 못하는데 뭘 누굴 뭐라 해. 아니, 자기가 못하면서 제가 봤을 때는 2시간만 해도 운동을 왜 유산소 안 하고요. 2시간만 해도 뭐 체지방률 5%로는 평생 삽니다. 매일 술 마셔도 충분히 살아요. 근데 지가 못하고 지가 못 느끼는데 이걸 가지고 전부 다 으야 으야 이러고 있어. 지금 보세요. 지금 이 각이랑 이 각이랑 다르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돼요. 이걸 이제 한 번에 지금 이 영상을 본다고 해서 바로 뭐 영상 보시는 분이 되진 않을 거예요. 저 된다고도 생각을 안 합니다. 하지만 운동의 헬스를 접근하는 데 있어서 저는 먼저 뭐 선구자로서 뭐 이제 그랑프리 뭐 4번 한 사람으로서 체급 한 1등 한 20번 한 사람으로서 운동 한 20년쯤 한 것 같아요. 사람으로서 먼저 이렇게 청사진을 제시해주고 스케치를 해줄 수 있잖아요. PT 받는다고 바로 한 번에 알아채질 않아요. 그건 비유를 하자면 뭐 수능 끝등급, 뭐 10등급이 있나요 요즘에? 수능 한 10등급 받는 사람이 과외 한 번 받고 1등급 받는 거예요. 그걸 바라고 원포인트 레슨을 받는다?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그런 걸 받는 거에 효과가 있는 사람이 있죠. 적어도 뭐 벤치 뭐 자기 무게 한 1.5배 들고 뭐 엄청 잘하고 있는데 감을 잘 못 느끼겠고, 그런데 이제 원포인트를 받으러 왔다. 그러면 그런 사람에게는 이게 정말 큰 약이 될 수는 있어요. 하나, 운동은 아예 할 줄을 모르고 뭐 사이드 느낌 하나도 모르고 프레스 할 때 뭐 스탠딩에서 한 적어도 자기 무게 절반 정도 도 못 드는 사람이 뭐 이걸 운동을 할 때, 아, 나 사레레 할 때 뭐 측면 삼각근 자극이 안 온다, 어깨뽕 생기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되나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한 번에 안 돼요, 절대.
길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당신은 한 번에 되지 않습니다. 안타깝지만 너무 안타까워요. 저도 미안하고 <laughs> 죄송하고 어떻게 보면. 근데 이제 사람의 몸이 그런데 어떡해요. 한 번에 뭐 수영할 줄 모르는 사람이 뭐 과외 받아서 뭐 박태환처럼 한다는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헬스도 당연히 그런 기술들이 있는데 그 기술을 한 번에 알아채는 걸 어떻게 하겠어요? 안 돼요, 절대. 인정하시고 대신 여러 길내기 방법들이 있어요. 이 훈련을 이제 막 쳐내서 여기에 감각을 엄청 기르는 방법, 승모근을 좀 없애는 방법, 이제 힘을, 자극을 없애는 방법, 그 다음에 이제 어깨 뽕을 내는 방법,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그걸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그걸 보면서 따라 하시고 여기 있는 자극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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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올리는 이제 훈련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어깨뽕은 생깁니다. 이상 감짱TV 피지크선수 박경택이었습니다.